반갑습니다, 투자자 여러분. 요즘 해외 거래소의 활용이 필수가 되면서 안전하고 수수료 혜택까지 제공되는 거래 환경을 찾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OKX 모바일 가입부터 KYC 인증, 보안 설정, 그리고 입금까지 처음 이용하는 분들도 헷갈리지 않도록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OKX 계정 생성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전용 가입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해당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평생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입 페이지로 이동하셨다면 이용 약관에 동의 후 다음을 눌러주세요. 앞으로 로그인에 사용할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아래 혜택 코드는 KOREA nine 자동 입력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이 코드를 통해 수수료 혜택이 제공됩니다. 모든 정보를 입력 후 다음을 누르면 방금 입력한 계정으로 여섯 자리 인증 코드가 전송됩니다. 코드를 확인해서 입력하면 휴대폰 인증을 한 번 더 해야 합니다. 문자로 전송된 코드를 확인해 입력하면 비밀번호 설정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비밀번호는 숫자와 대문자 그리고 특수문자를 한 개씩 포함해서 여덟 자리 이상으로 만들어주세요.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계정 생성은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은 KYC 신원 인증 절차입니다. 안내에 따라 OKX 앱을 설치해주세요. 설치 후 방금 만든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화면 중앙에 있는 Get Verified를 클릭해 인증을 시작해주세요. 아래 지금 인증하기를 한 번 더 클릭합니다. 신원 인증에 사용할 신분증을 선택 후 다음을 눌러주세요. 방금 선택한 신분증의 앞면과 뒷면을 촬영하면 이어서 본인 얼굴 인증도 해야 합니다. 얼굴 인증까지 완료하면 촬영한 신분증 내용을 기반으로 인적사항이 작성됩니다. 틀린 부분이 없다면 주소 입력으로 넘어가 주세요. Street Address는 도로명 주소를 작성하시고 Postal은 우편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KYC 인증은 완료되었고 보통 삼십 분 이내로 승인됩니다. 이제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해줄 이 단계 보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OKX 홈화면 좌측 상단 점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상단 내 정보를 클릭 후 화면 중앙에 있는 Security를 클릭해주세요. 보안 설정은 구글 OTP 앱 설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앱 활성화 버튼을 클릭하면 이메일 인증과 문자 인증을 한 번 더 해야 합니다. 인증을 하면 큐알코드와 설정키가 생성되는데 이때 설정키를 복사해주세요. 앱을 종료하지 않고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앱을 설치합니다. 설치된 앱을 실행해서 아래 플러스 버튼을 눌러 설정키 입력을 선택합니다. 기억하기 쉬운 계정 이름을 작성하시고 내 키에는 방금 복사한 설정키를 붙여넣고 추가를 합니다.
그럼 오티피 앱에 여섯 자리 숫자가 생성되고 이 숫자를 다시 OKX 앱에 입력하면 이 단계 보안 설정까지 완료됩니다. 이제 거래 준비가 모두 끝났으니 OKX 계정으로 입금을 해보겠습니다. OKX는 국내 거래소를 통해 코인 전송 방식으로 입금을 해야 합니다. 예시로 업비트에서 유에스디티 테더를 전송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송할 코인을 매수해야 합니다. 코인을 매수했다면 OKX로 보낼 입금 주소를 가져와야 합니다. OKX 앱 홈화면에 있는 Deposit Crypto를 클릭해주세요. 검색창에 받을 코인인 유에스디티 테더를 검색합니다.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저렴한 트론을 선택해주세요. 큐알코드와 입금 주소가 생성되었다면 주소를 복사해서 다시 업비트로 돌아갑니다. 업비트 앱 하단에 있는 입출금을 클릭해주세요. 매수했던 테더를 클릭 후 출금을 선택합니다. 네트워크는 OKX와 동일한 트론을 설정해주세요. 전송할 수량을 선택 후 확인을 클릭, 입금처는 OKX로 선택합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는 방금 OKX에서 복사한 입금 주소를 붙여넣습니다. 출금 신청과 업비트 이 채널 인증만 완료하면 평균 삼 분 이내 입금이 완료됩니다. 지금까지 OKX 모바일 앱을 활용해 가입부터 입금까지 실제 거래를 위한 모든 준비를 마치셨습니다. 그래도 헷갈렸던 부분이 있다면 다시 보기나 일시정지를 활용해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여러분의 현명하고 안전한 투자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